이 AI는 여러분들이 쓰시는 GPT보다 10배 더 똑똑할 겁니다. GPT에 많은 정보를 넣더라도 이상한 답변만 내놔서 계속 답답하셨죠? 이 RAG 챗봇은 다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방대한 데이터를 처리하고 있고 기존 GPT와 제미나이와는 다르게 더 명확한 답변을 전달을 해줍니다. 저도 이 에이전트를 만들기 전까지는 GPT와 매일 씨름을 했고 심지어 GPT한테 욕도 해봤던 사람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RAG AI 에이전트를 만들 수 있는 모든 비결을 알려드릴 거예요. 왕초보분들도 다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실제로 웹페이지와 연결을 해서 여러분들이 그 링크를 누군가에게 공유를 해주는 것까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RAG에 대한 개념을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그 전에 기존의 LLM의 문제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기존 LLM이라는 것은 쉽게 말해서 GPT나 제미나이를 말을 하는 겁니다. 이 GPT와 제미나이를 많이 쓰신 분은 아시겠지만 첫 번째 문제점은 최신 정보나 인터넷에 없는 내부 데이터를 가져오지 못한다는 건데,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인터넷에서 GPT와 제미나이는 모든 정보들을 긁어와서 저에게 알려줍니다. 근데 만약에 그런 데이터가 없다라고 했을 때는 환각 현상을 일으킬 수도 있어요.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GPT-3를 만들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대량의 데이터를 학습시키는데 정말 큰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PDF 파일을 많이 첨부를 해서 GPT한테 답변을 요구하더라도 생각보다 퀄리티가 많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그 답변의 출처가 불명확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어디서 그 정보를 긁어왔는지를 명확하게 설명을 해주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존의 LLM 모델을 더욱더 개발시키고 발전시킨 게 RAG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RAG가 뭐 영어로 하면은 Retrieval Augmented Generation이라고 하는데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반적인 RAG에 대한 소개인데요. 자, 저희가 사용자죠. 사용자가 원래 이 LLM, GPT와 제미나이한테 질문을 하면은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저희가 원래 얻는 게 원래 기본 LLM 모델입니다. 그러나 RAG라는 것은 저희의 데이터베이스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제공하고 싶은 정보들이나 아니면 뭐 책자, 뭐 매뉴얼 이런 것들을 입력을 해놓고 그 기반으로 RAG가 LLM과 같이 소통을 해서 저에게 알려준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조금 더 쉽게 설명을 해주자면 첫 번째로는 벡터화를 토대로 데이터를 빠르게 가져온다라는 겁니다. 자, 벡터화가 어떤 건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이제 또 공대 출신으로서 <laughs> 설명을 드리자면 벡터화라는 것은 3차원, 사실 그것보다 조금 더 복잡한 차원으로 AI가 설정을 하는 건데 이런 식으로 뭐 wolf, dog, cat 막 이렇게 나오잖아요. 동물은 이쪽 분야에 있어라, 이쪽 부분에 분류를 해놓는 거고, 사과, 그 다음에 바나나, 과일은 이쪽 분야에 있어라 라고 분류를 해놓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분류를 해놨으면은 이 좌표값을 AI가 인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단순히 PDF 파일을 쭉 해서 첨부를 했을 때는 그거를 하나씩 읽어보면서 추론을 하고 학습을 했다면 RAG 모델 같은 경우는 좌표값을 입력을 해서 청크 단위로 쪼개가지고 저희한테 준다라는 거예요. 더 쉽게 설명을 하자면 기존 LLM 모델과는 조금 다르게 제가 예를 들어서 매뉴얼을 학습을 시켰으면 그 매뉴얼에 있는 문장을 다 쪼개서 좌표 값으로 입력을 해두는 거예요. 그리고 AI가 그 좌표에 어디가 어디에 뭐가 있는지를 알다 보니까 거기서 꺼내 쓰는 거예요. 좀 더 쉽게 그리고 빠르게 더 정확하게 답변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까 RAG 모델이 답변을 한 거를 보시면 뭐 content chunk라고 해가지고 다 이렇게 쪼개서 답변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AI 같은 경우는 자기들만의 언어를 토대로 뭔가 좀 빠르게 좌표값을 얻어서 우리에게 답변을 해주겠다라고 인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대용량 데이터를 학습을 시킬 수 있습니다. 기존 GPT 모델, GPTs와는 다르게 더 많은 데이터들을 입력을 할 수 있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가장 정확한 출처 정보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넣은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이 RAG가 다 벡터로 쪼개가지고 저희한테 출처 정보를 정확하게 알려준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아까 이제 여기도 보시면은 원문 규정 뭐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래서 어디에서 가지고 왔는지도 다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RAG AI 에이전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혹시 제 이 workflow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출 캠퍼스 들어오셔서 RAG 챗봇 만들기 들어오셔서 해당 내용들 JSON 파일 다운 받으시고 N8N으로 들어오셔서 Create Workflow 누르시고 그다음에 여기에 Import from Files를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일단 저희가 먼저 할 거는 AI 에이전트를 먼저 만들 겁니다. 즉 RAG AI 에이전트를 먼저 만들고 그리고 설명드린 것처럼 이런 식으로 웹 서비스 형태로 링크를 공유해서 그 링크 안에서 서로 상호작용할 수 실제 웹 서비스를 만들어 보는 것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는 커서라는 툴을 이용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일단 처음부터 한번 제가 차근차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dd first step을 누르시고 저희 같은 경우는 챗 형태로 만들 거니까 on chat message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플러스 누르시고 AI의 AI agent를 연결을 시켜 볼게요. 자, AI 에이전트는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AI 에이전트에서는 저희가 크게 세 가지 요소가 있는데 첫 번째는 챗 모델, 뭐 GPT, 제미나이, 뭐 그록 중에 어떤 챗 모델을 선택을 할 것인가. 그리고 메모리, 이거는 조금 헷갈릴 수도 있는데 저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GPT 그리고 제미나이에서 여러분들이 그 타자 쳐가지고 대화를 하잖아요. 그 친구들은 저장이 됩니다. 저희가 했던 말들을 기억하고 저희에게 답변을 주지만 이 AI 에이전트, 지금 저희가 만들고 있는 이 AI 에이전트의 챗 모델 같은 경우는 그 성능만 가져온 거예요. 즉 이 친구가 대화를 하다 보면 메모리가 없으면 저희의 전 대화를 기억을 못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메모리 값도 넣어줘야 되고 툴 값 같은 경우는 AI 에이전트가 이 툴들, 뭐 예를 들어서 저희 같은 경우는 좀 더 Pinecone이라는 툴을 쓸 건데 뭐 Pinecone 아니면은 뭐 구글 캘린더라든지 구글 스프레드시트 같은 것들 연결을 하면은 그거를 직접 만집니다. 예를 들어서 캘린더에 오후 2시에 뭐 축구 일정 추가해줘 이런 식으로 하면 실제 추가를 해주고 뭐 이런 식으로 툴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저희 같은 경우는 OpenRouter 챗 모델을 할 거고요. 이거는 제가 누누이 설명드렸습니다. 그다음에 메모리 같은 경우는 일단 simple memory를 진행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툴 같은 경우는 저희가 Pinecone 이라는 걸 써야 됩니다, 원래. 그래서 Pinecone이라는 걸 써야 되는데 여기 vector store 이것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저희는 여기에 HTTP request를 쓸 겁니다. request를 써서 조금 더 실습용으로 좀 더 어렵지만 사실상 HTTP request가 매우 만능이잖아요, 사실. 그죠? 본질이잖아. <laughs> 그래서 이거 쓰는 방법을 많이 연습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다양한 tool들을 다룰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이런 식으로 한번 설정을 해볼게요. 그래서 trigger로 안녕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결과값이 나왔죠. 그러면은 여기서 define below를 누르시고 이 안녕값 챗봇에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이따가 프롬프트를 입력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는 그대로 됐고요. simple memory 같은 경우도 define below 하셔서 일단은 안녕 넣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HTTP request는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저희가 HTTP request 같은 경우 이게 어떤 거냐면 RAG 기술을 여기서 이제 활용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RAG 기술이 제가 어떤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벡터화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그 벡터화를 하는 실제로 벡터화를 하는 tool을 사용을 할 건데 저는 Pinecone이라는 걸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오시고 로그인을 눌러주시고 회원가입 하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자, 여기 들어왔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assistant를 누르시면 돼요. 여러 가지 키가 있지만 assistant를 누르시고 뭐 저는 미리 만들어 뒀지만 create an assistant를 누르시고 여러분들 아무 이름을 그냥 영어로 쓰시면 됩니다. 뭐 RAG automation 이라고 한번 쳐볼게요. 그다음에 뭐 그냥 United States 하시면 되고, 자, 여기 들어오셨으면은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저희가 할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을 보시면 되는데요. 이걸 누르시면은 files로 저희가 뭐 제공하고 싶은 파일이 있잖아요. 뭐 환불 규정이라든지 매뉴얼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전공 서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넣을 수 있는데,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환불 및 컨센트 교체 매뉴얼을 여기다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들어가고 있죠. Processing은 지금 읽고 이거를 벡터 단위로 쪼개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제 여기 앞에 뭐 챗 모델이나 이런 것들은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assistant instruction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이 친구가 어떤 거를 해야 되는지를 말을 해주는 공간인데 저희 같은 경우는 여기서도 많이 쓸 거기 때문에 prompting을 굳이 여기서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connect를 들어가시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쭉 내려보시면 뭐 이것저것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documentation 들어가시고 여기 이제 assistant 이거 start 값 누를게요. 자, 이렇게 내려가시면은 뭐 이런 것들이 있대요. 이런 거 해야 되고 get an API key도 만들어야 되고 create an assistant를 지금 만들어야 돼. 저희가 여기까지 했죠. 어떻게 보면은 여기 위에 뭐 n8n 해가지고도 이렇게 있어요. API 키를 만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create an assistant 지금 이거 하고 있죠. 그 다음에 set up n8n을 해야 되고 chat with your docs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Chat with Assistant, 여기에 Chat with Assistant를 클릭을 하시면 이런 페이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내리시고 이렇게 쭉 올려보시면 제가 이거를 설명을 드립니다. CURL이라고 해가지고 디폴트 값이랑 스트리밍 값이 있는데 제가 이걸 차이를 좀 알아봤더니 디폴트 값 같은 경우는 쉽게 생각하면 이건 것 같아요. AI가 데이터를 저희한테 결과값을 알려줄 때 한 번에 오는 게 디폴트 값이고 스트리밍 값은 실시간으로 chunk 단위로 보내준다는 거예요. 이걸 좀 더 쉽게 설명하자면 저희가 이 말을 하잖아요. 말을 할 때 뇌에서 머릿속으로 다 모든 걸 생각을 하고 말을 하는 게 디폴트고요. 그 다음에 생각을 하면서 계속 그거를 즉각적으로 말을 하는 걸 스트리밍이라고 합니다. 근데 사실 저희는 그 스트리밍을 사실 지금은 쓸 이유는 없기 때문에 디폴트로 할게요. 그래서 이 curl 값 이거를 쭉 내리시고 컨트롤 C를 누르시면 됩니다. 컨트롤 C를 누르시고 다시 챗봇에 들어오셔서 HTTP request를 들어가시고 import curl에 컨트롤 V를 누르시면 import를 누르면 제가 여기 설명드렸죠. 이런 식으로 HTTP request의 header 값이랑 body 값을 구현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header 값과 body 값이 어떤 건지 좀 설명을 드리자면 header 같은 경우는 약간 보안 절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API 키 같은 게 나오잖아요. 사실상 너가 Pinecone을 쓰기 위해서, 너가 Pinecone을 가동시키기 위해서는 이러이러한 조건들을 가지고 있어야 되라고 여기서 알려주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그래서 이런 것들을 뭐 예를 들어서 인스타그램을 운영하는 메타의 개발 문서나 아니면 구글의 개발 문서나 각종 저희가 활용할 수 있는 서비스들이 있잖아요. 그런 tool들에 들어가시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다 고유하게 그 서비스가 원하는 이런 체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저희가 따라줘야지 이 기능을 쓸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돌아와서 자, 이제 여기서 저희가 해야 되는 것은 어떤 것들이 있냐. 먼저 description 같은 경우도 저희가 조금 해야겠죠. 네, 일단은 이제 여기서도 보시면 assistant name을 먼저 입력을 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assistant name은 저희가 뭐라고 했죠? 지금 보시면은 저희 헷갈리시면 여기 들어오시면 RAG automation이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밑에 보시면 API 키로 해가지고 value 값을 입력을 하라고 합니다. 자, API 키는 어떻게 확인을 하냐면 여러분들 여기 이렇게 옆에 있죠. 여기 API keys 누르시고 그다음에 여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N8N, RAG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API 키를 만드시고 API key name은 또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automation으로 하겠습니다. Create a key를 발급받으시고 여기서 카피 값을 누르면 됩니다. 자, 카피 값을 누르시고 오셔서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넣으셨죠? 여기까지 넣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 밑에 send body 값은 옵니다. 자, header 값은 쉽게 말하면 보안 절차고요. body 값은 이제 어떤 것들을 정확히 텍스트를 보낼지를 설정하는 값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버튼 클릭해서 눌러보시면, 자, 룰은 user고요. content, 즉 질문하는 겁니다. 저희가 이 Pinecone이라는 이 RAG에 지금 이 파일을 넣어놨잖아요. 그래서 이 파일한테, 이 AI한테 어떤 것들을 요구할지를 말을 하는 공간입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임의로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저희는 이거를 수정을 해줘야 됩니다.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expression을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꼭 expression으로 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 누르시고 저희가 여기 값이었죠. 이제 여기서 이렇게 설정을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달러 표시를 하시고 from 치시면 from AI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선택을 하시고 다시 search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설정을 해두시면은 직접 AI 에이전트가 여기에 질문을 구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임의로 여기에 값을 지정을 하는 게 아니라 AI 에이전트가 스스로 판단을 해서 사용자의 질문에 대해서 알아서 RAG, 저희가 만들어 놓은 RAG한테 질문하겠다라는 의도입니다. 그리고 string 같은 경우는 저희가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그냥 false로 하시면 돼요. 아까 string 제가 설명드렸죠. 그리고 모델 값은 GPT 4.0, GPT 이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description 같은 경우는 뭐 이거는 치시면 되는데 저희가 다 만들어 놨죠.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컨트롤 C, 컨트롤 V 하시면 됩니다. 사용자가 질문하면 이 Pinecone 2를 실행을 시켜라. Pinecone 2를 토대로 답변을 정확하게 구사해라 라고 지금 제가 입력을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들어오시면은 이제 프롬프트가 있죠. 시스템 메시지를 만들어야 되는데 AI 에이전트를 클릭을 하시고, 자, 밑에 add 옵션을 누르시고요. 시스템 메시지를 만드시면 돼요. 이게 어떤 거냐면 AI 에이전트를 prompting 쉽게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컨트롤 V 눌러서 뭐 너는 대한민국 입시 컨설턴트 회사의 중간 관리자다. 새롭게 들어오는 컨설턴트 분들에게 우리의 기존 매뉴얼과 양식을 안내해줘야 된다. 모든 정보는 Pinecone 2를 호출해서 물어보고 매우 쉬운 표현으로 답변해줘. 혹여나 사용자가 이해하지 못하거나 추가 질문하면 그에 따라 답변이라고 말을 했는데, 사실 이거는 제가 지금 자연어로 처리를 한 거고, 이거를 조금 더 명확하게 세팅을 하고 싶으시면 여러분들 Gemini 들어가셔서 해당 내용을 내가 시스템 메시지를 만들어야 되는데 좀 알아듣기 쉽게 만들어주라고 하면은 그들만의 AI끼리 조금 더 인식하기 쉽게 잘 정리를 해줄 겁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팅을 했는데 한번 일단 돌려볼까요? 자, 값이 나왔습니다. 안녕이라고 했는데 결과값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중간 관리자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왔죠. 아, 그 전에 저희 위에 여기 Pinecone tool이라고 이름을 바꿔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Pinecone tool을 실행시키세요 라고 말을 했으니까 이거를 같은 값으로 해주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설명한 값과 내용이 같으면 좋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세팅이 되었는데 지금은 안 썼죠, 이 Pinecone tool을. 그 이유는 제가 그냥 안녕이라고 말했기 때문이에요. AI 에이전트가 스스로 판단을 해서 이 Pinecone tool을 써야 된다라면 실행을 시키는 거고, 그게 아니면 실행을 안 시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금 더 명확하게 물어보겠습니다. 환불 규정에 대해 알려줘. 자, 받았죠? 그러면 이제 Pinecone 2를 쓸 겁니다. 그리고 Pinecone tool로 가져왔고 그거를 한 번 더 정제해서 저희한테 결과값을 알려주는 겁니다. 자, 쉽게 설명해준다. 환불 관리자한테 꼭 요청을 해야 된다. 환불은 학생이 관리받는 기간의 횟수에 따라 달라. 예를 들어 3개월 신청했는데 1개월이 지났고 상담일에 과제지도 6회 했으면 3개월 전체 금액이 아니라 남은 회차만큼 돈을 돌려줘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환불 규정 관련된 내용들을 답변을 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저희가 Pinecone 2를 이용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RAG 기술을 쉽게 구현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본인만의 매뉴얼이 있으시다면 그거를 PDF 파일로 다 추출을 하셔서 올리시거나, 아니면은 뭐 여러분들이 대학생이시라면 전공 서적을 여기다 넣으시고 여러 가지를 질문을 하시면 그에 대한 답변들을 명확하게 구사를 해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RAG 기술을 반드시 활용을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이 다음에 해봐야 될 것은 실제로 이 안에서 대화를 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아까 웹페이지 형식으로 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런 식으로 웹페이지 형식으로 설정하도록 제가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커서를 씁니다. 커서를 들어가시고 커서 말고도 뭐 Lovable 같은 그런 tool들이 있는데 저는 일단 커서로 설명드릴게요. 뭐 커서, Claude Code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여기 맨 처음에 들어오시기 전에 우리가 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자, 어디에서 만들어도 상관없는데 따로 와서 컨트롤 누르시고 새로 만들기 폴더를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새 폴더 이름은 최대한 영어로 하시는 게 좋아요. rag.html라고 설정을 할게요. 그 다음 커서로 들어오셔서 파일 누르시고 그 다음에 새 창 눌러서 새 창으로 갈게요. 저는 open project 누르시면은 이렇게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저희 같은 경우는 여기서 RAG HTML 이거 선택해서 폴더 선택하기 누르면 이제 여기서 우리는 코딩을 하겠다 라고 설정을 하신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여기서부터 저희가 본격적으로 설명을 조금 해봐야 되는데 이거를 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 커서에서 만들 것들은 웹페이지의 디자인을 좀 해볼 거예요. 제가 이렇게 보여드린 것도 카카오톡을 reference로 해달라고 캡처를 해서 이렇게 보여주고 이걸 커서가 직접 만들어낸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커서를 할 때 반드시 인식을 해야 되는 건 이 webhook이라는 것을 인식을 좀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webhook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 쉽게 말해서 정보를 주고받는 거예요. 서로 주고받는 건데 우리가 이런 웹페이지에서 어떤 값을 입력을 한다는 것 자체가 지금 이 안에서 메시지로 저희가 입력을 한 것과 동일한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커서한테도 조금 이따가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커서한테도 명확하게 저희의 webhook URL 값을 입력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하나씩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를 삭제를 누르고요. 누르시고 webhook을 누르십니다. 그러면은 이런 값이 나와요. 자, webhook 있죠? 그 다음에 webhook을 이 친구랑 연결을 이렇게 시키고, 자, webhook에 들어가셔서 HTTP method는 post 값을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post 값을 입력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test URL과 production URL이 있는데 일단은 저희는 test URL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값 있잖아요. 이 값이 어떤 값이냐면 내가 listen for test event를 눌러보시면 지금 여기 이 값으로 어떤 데이터가 들어오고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조금 이따 커서로 이런 웹페이지를 만들 거잖아요. 여기서 저희가 어떤 말을 한다, 말을 한다 이렇게 했을 때 이거를 수긍을 하는지 아닌지를 보는 거예요. 제가 지금은 꺼놔서 이렇게 안 되고 있는 건데 이 과정을 저희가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내용이 나오죠. 그래서 이 부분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전에 일단은 디자인을 해야겠죠. 저희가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지. 그래서 커서에 들어가셔서 쉽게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나는 지금 AI 챗봇 서비스를 만들고 있어. 풀캠퍼스라는 회사의 매뉴얼을 인수인계하는 챗봇이야. 간단하게 대화할 수 있는 디자인을 만들어주고 URL은 자, webhook URL은 저 여기 있는 이거 click to copy 하면 카피 됩니다. 이거야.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이제 이 친구가 계속 이렇게 만들어 줄 거예요. 혼자서 생각을 하고 있고 이거에서 아까 보시는 RAG HTML 여기 파일에 만들어 주겠다라고 해가지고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만들 동안 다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 같은 경우는 웹 서비스에서 이 AI 에이전트를 가동시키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이 webhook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웹 서비스에서 오는 걸 여기로 넣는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그 다음에 그럼 결과값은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궁금하시잖아요. 당연히 결과값을 낼 때도 동일합니다. 플러스 누르시고 respond를 누르세요. 그러면 respond to webhook이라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webhook에 들어가셔서 여기 respond에 using respond to webhook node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first incoming item 하셔도 됩니다. all incoming item 하셔도 되는데 first incoming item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세팅을 일단 해두면 되고요. 이 respond to webhook 같은 경우는 제가 웹 서비스에서 이 webhook을 통해로 데이터를 들여왔잖아요. 그럼 그 결과값을 이 webhook에 그대로 다시 전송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저희가 웹 서비스를 만든 것처럼 이런 식으로 상호작용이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지금 커서가 만들어졌다라고 하네요. 자, 이럴 때는 파일에 들어오셔가지고 아까 RAG HTML, TML 누르시고 index 파일을 클릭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7월 캠퍼스 매뉴얼 도우미, 궁금한 내용을 자유롭게 물어보세요 라고 나와 있고 채팅을 할 수 있게 나와 있네요. 커서 친구가 지금 webhook URL을 잘 입력을 해줬겠죠. 그러면 저희 같은 경우는 한번 테스트를 해보면 listen for the test를 누르시고 여기에 안녕을 눌러볼게요. 자, 안녕을 누르면 왔네요. 성공적으로 왔죠? 자, 메시지 값 안녕으로 왔네요. 자, 그럼 저희가 어떤 거 해야 될까요? AI 에이전트 들어오셔가지고 프롬프트에 여기 텍스트 값을 입력해야겠죠. 안녕. 여기 옆에 텍스트 값 입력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도 들어오셔가지고 여기도 밑에 안녕 값 이렇게 입력하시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Pinecone tool은 크게 뭐 없고요. 그 다음에 respond webhook 같은 경우도 크게 뭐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진짜 다시 한번 더 가동을 시켜볼게요. 안녕, 환불 규정 알려줘 라고 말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돌아가고 있죠. 그 다음에 Pinecone에서 가져왔고 다시 respond webhook. 자, 응답을 받았습니다로 나와죠. 자, 이게 지금 오류가 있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환불 규정을 쉽게 설명할게요. 이거 되게 결과값이 잘 나왔는데 지금 실제로 여기에서는 결과값이 제대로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런 거는 커서한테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자, 아웃풋 값 컨트롤 C 하시고 원래는 아래 값이 나와야 해. 근데 지금 우리가 만든 웹페이지에는 이런 문구만 있어. 수정해줘 라고 입력을 하면 이제 이 친구가 말을 해줄 거예요. 이게 결과값을 정확하게 보여주지 않아서 이런 문제가 아마 생길 거예요. 근데 이 친구한테 물어보면 알아서 저 output 필드 값을 제대로 표시한다고 구성을 한다고 하죠. 좀 기다려 보시면 이 친구가 또 하겠습니다.
자, 수정을 완료했대요. 자, 그러면은 다시 들어와서 다시 한 번 더 새로 고침 하시고 한 번 더 해볼게요. 아, 여기 들어와서 execute 다시 누르시고 환불 규정을 알려줘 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돌아가고 있죠. Pinecone tool도 사용해서 지금 AI 에이전트가 들어가고 있고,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답변을 어떻게 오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왔죠? 아, 제대로 됐네요. 환불 규정은 이렇게 쉽게 정리할 수 있어요. 환불 원하면 뭐 이런 이런 식으로 더 물어봐 주세요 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은 그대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실 웹 서비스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유튜브 많이 보면은 대부분 이 vibe coding을 토대로 frontend라고 해요. 디자인을 많이 만들고 그 다음에 backend에는 이런 식으로 n8n을 토대로 구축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no-code tool이잖아요. 실제로 이렇게 우리가 저 같은 비전공자도 이렇게 막 만져가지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원래 이게 다 파이썬이나 이런 코드어로 다 상호작용을 하는 건데 저희가 그걸 조금 더 쉽게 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중요한 거는 이 웹 서비스를 누군가한테 배포를 싶어야죠. 왜냐면은 여기 보시면 뭐 지금 이거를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송을 해주면 여러분들은 이거를 접근을 못 합니다. 왜냐면 제 컴퓨터 내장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실제로 서비스를 배포를 해야 되는데 그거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Cloudflare를 클릭을 하시고 들어오세요. 그래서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사실 여기 말고 뭐 GitHub라든지 할 수 있는 게 많은데 일단 저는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자, 들어오셔서 뭐 여러 가지 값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다 건너뛰고 Compute and AI 이거 클릭하시고 그다음에 Workers and Page만 들어가시면 돼요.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이런 창이 뜰 거예요. 뭐 저는 지금 두 개 만들어 놨는데, 자, 이런 상태에서 Create Application을 클릭을 하십니다. 그러면은 이런 값이 나와요. 아, 이게 뭐가 뭔지 모르겠지만 Pages를 누르시고 밑에 Drag and Drop Your Files를 Get Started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project name은 아무거나 하시면 돼요. 뭐 True Campus RAG 라고 하겠습니다. 띄어쓰기는 안 된다고 하네요. 영어로 한번 확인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쭉 내려와서 좀 기다렸다가 자, upload your file을 하려고 하네요. 그래서 select from computer 라고 하시면은 뭐 upload zip, 그 다음에 upload folder 있는데 일단 폴더를 클릭해서 RAG HTML 있죠. 이거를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업로드를 누르시면 지금 파일이 들어왔죠. 그래서 deploy site를 누르시면 자, success, your project is deployed to region 해서 뭐 지금 전 우주에 뭐 됐대요. 이런 지역에. 그래서 continue to project를 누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여기서 보시면 이거를 도메인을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제 서버가 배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서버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전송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이 창을 똑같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만의 도메인을 가지고 이거를 서비스를 배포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서 뭐 예를 들어서 뭐 truecampus.com 뭐 이제 이런 것들 도메인을 만들 수도 있어요. 근데 이 도메인은 따로 사서 연결을 시켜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는 제가 나중에 알려드릴 텐데 뭐 저는 따로 사가지고 뭐 하고 있지만 사는 방법은 가비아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여기서 도메인을 구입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연결하는 것은 제가 나중에 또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이렇게 RAG AI 에이전트를 만들고 그걸 실제로 웹페이지와 연결을 하고 실제 배포까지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아마 이 정도만 아셔도 간단한 웹 서비스를 누군가에게 배포를 해주는 거 굉장히 쉬울 거예요. 그리고 누가 보면 되게 이 사람 뭔가 뛰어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별 내용 없죠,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실제로 지금 AI가 엄청나게 발전을 하면서 저 같은 비전공자들도 여러 가지 서비스를 구현할 수 있는 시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AI를 토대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저도 사실 하루 종일 AI 에이전트를 토대로, 이 N8N을 토대로, 뭐 바이브 코딩을 토대로 어떤 서비스를 만들 수 있을까를 정말 많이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해외 유튜브를 많이 보고 해외 강의도 많이 참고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내용들을 좀 전달을 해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AI 시대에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는 AI를 공부를 저는 무조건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원래 이제 입시회사를 운영을 했잖아요. 입시회사를 운영을 했기 때문에 정말 AI 공부할 시간이 많이 없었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AI를 공부를 하고 너무나 느꼈던 점은 진심으로 AI를 공부하는 사람과 안 하는 사람의 그 수준의 차이는 너무나도 더욱더 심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입시회사를 운영을 할 때는 정말 자동화할 수 없었던 것들, 내가 이걸 과연 자동화할 수 있었을까 또 몰랐어요. 근데 AI를 공부하다 보니까 자동화할 수 있는 부분이 너무나도 많고 실제로 지금 제 고객분들에게 많은 자동화 서비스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열심히 공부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성장하는 모습 많이 보여드리고 AI 관련해가지고 다양한 내용들 알려드릴 테니까 저와 이 거대한 변화의 시점, AI로 이 세상이 바뀌는 시점에서 살아남아보고 같이 한번 성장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